일 인 가구가 늘면서 청년 공공임대주택 수요도 그만큼 커졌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공급한 청년 매입 임대주택의 면적은 사 년 전 수준으로 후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한기 기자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의 면적 제한 폐지를 요구한 국회 국민동의 청원. 지난 오월 국회 국토위원회 회부 요건인 오만 명 동의를 채웠는데 이십일 대 국회가 문을 닫으면서 논의도 못한 채 폐기됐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엘에이치가 공급한 청년 대상 매입임대주택 평균 면적은 매년 넓어지다가 지난해 이십사 점 구 제곱미터로 다시 비좁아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신혼부부나 신생아 가구 대상 주택도 전년보다 좁아졌습니다. 국민 눈높이와 정책 사이의 간격이 커지면서 정치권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일 인 가구는 딱 일 인 가구에 맞게 좁게 살아야 되고, 예비 신혼부부들은 딱 이 인 가구에 맞게만 살아야 되고, 그렇게 되면 그 주택에서 살면서 가족계획 자체를 세울 수도 없고 결혼도 세-, 계획을 좀 세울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걸 좀, 좀 근시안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장래를 좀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방안으로 해가지고.
국토교통부는 상반기 안에 개선책을 내놓겠다고 약속했지만 아직도 별다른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이것 때문에 민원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서두르고 있습니다. 민원이 굉장하기 때문에 저희는 빨리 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엘에이치가 청년 매입 임대주택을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많이 공급한 탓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은 허가된 고시원이라고 불리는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면적이 굉장히 좁은데 최근에 공급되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이 도시형 생활주택을 중심으로 공급되면 이 면적이 줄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이거는 좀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전문가들은 공급 물량 목표치 채우기에 급급하다 보면 청년들이 살기 좋은 공공임대주택이 돼야 한다는 점을 간과할 수 있다는 우려의 시선도 보내고 있습니다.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한 정부가 정작 청년들의 공공임대주택 주거 환경에는 무심한 모습을 보이면서 생색내기에 그치는 것 아니냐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이한기입니다.